고금리와 고물가 속에 서민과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이들을 지원하기 위한 서민금융체계 개편에 착수했습니다. 이민재 기자입니다.
정부가 서민금융 체계를 손보기로 했습니다.
사업성이 많이 떨어진 자영업자에 대해서는 채무조정을 통해서 채무 부담을 줄여주는 게 시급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사업성은 있지만 금융 접근성이 떨어지는 이제 자영업자에 대해서 이제 정책금융 지원을 늘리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부가 나선 이유는 현재 서민금융이 다소 미흡하다는 평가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경우 관련 대출을 늘렸던 인터넷은행에서 깡통 계좌가 늘고 은행과 저축은행에서는 연체율이 증가세를 보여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PF 부실 여파로 금융사들이 대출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는 가운데 지난해 자영업 폐업자 수가 전년 대비 11만 명 이상 늘어나는 등 업황 부진이 지속돼 상황은 더욱 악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고려해 윤석열 대통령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해 정책자금 확대와 금리 부담 완화를 고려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다만 서민금융을 통한 지원책이 그간 없었던 게 아니었다는 점에서 쉽게 해결하긴 어렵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일회성 지원책으로 인한 도덕적의 우려와 더불어 상생금융, 횡재세 등에 따른 금융업계 부담도 도마 위에 오릅니다. 빚을 또 다른 빚으로 돌려막는 형태의 대출 지원책도 지양해야 한다는 진단입니다. 인센티브 제도를 사례별로 다양하게 적용하는 핀셋 지원과 장기적인 계획 마련이 병행돼야 한다는 의견이 부각됩니다.
내수가 이제 초고령화 때문에 어려워진다라는 가정을 하고 이런 소상공인을 근로라든지 이런 데 이용할 수 있는 구조 전환을 하는 게 장기적으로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서민 자영업자 지원 방안 마련 TF는 향후 추가 회의를 통해 취약계층의 근본적인 경제적 자립, 상환 능력 제고, 서민금융 체계 개선 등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한국경제TV 이민재입니다.